이 커피머신 장점이 대박! 당신의 커피 타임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커피 한 잔의 특별한 시작 드롱기 전자동 커피머신과 함께하세요. 아침마다 카페에 들를 시간이 없어도 집에서 손쉽게 바리스타 수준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천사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원두 본연의 깊은 맛을 그대로 끌어내며 최대 이백오십 그램의 원두 투입량으로 풍부한 향기를 선사합니다. 출근길에도 여유로운 순간을 선물하는 드롱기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사용자 후기를 보면 버튼 하나로 신선한 커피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아침마다 갓 갈아낸 커피와 함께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은 이 제품만의 큰 장점입니다. 이제 매일 아침 다양한 커피 스타일로 당신만의 특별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드롱기 전자동 커피 머신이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 강력한 에스프레소 한 잔과 편리한 관리 이제 제니퍼룸 에스프레소 전자동 머신으로 가능합니다. 커피를 즐기고 나서의 번거로운 청소가 걱정되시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끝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 세척 기능을 탑재해 사용 후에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이삼십오 와트의 강력한 소비 전력을 자랑하며 전문가 수준의 고품질 에스프레소를 손쉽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용자들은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직관적인 작동법이 매력적이라고 칭찬합니다. 특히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매일 커피를 드시는 분들께도 최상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제니퍼룸으로 매일의 커피 시간을 완벽하게 완성해보세요. 필립스 삼삼공공 라떼고 전자동 에스프레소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머신과 함께라면 매일 아침 당신의 집이 트렌디한 카페로 변신합니다. 이제 카페에 가지 않아도 그 특별한 커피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에스프레소부터 아메리카노 그리고 라떼까지 다양한 커피 메뉴가 준비됩니다. 특히 혁신적인 라떼고 시스템은 부드러운 우유 거품을 완벽하게 만들어내어 마치 전문 바리스타의 손길을 받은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집에서 편안하게 여유를 누릴 수 있었으며 탕비실에 설치했을 때도 원터치로 다양한 커피를 즐기는 기쁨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필립스 삼삼공공으로 이제 집에서도 카페 퀄리티의 커피를 맛보세요. 이 특별한 기계로 시작하는 하루는 그야말로 스타일리시하고 만족스럽습니다.